나는 하나님의 백성 된다. 그러니까 할례한 사람을 보면 누구 백성이에요? 하나님의 백성이란 표시예요. 그리고 뭐를 가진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가진 사람이 그게 할례자예요. 그러니까 할례하는 거에 뭐예요? 행위입니다. 행위. 이게 뭐예요? 순종이에요. 순종. 그래서 믿는 사람은 뭐 해야 돼요? 행위를 해야 돼요. 뭐예요? 순종을 해야 돼요. 왜요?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이에요. 이해되셨죠? 아니 가라 했으면 그래서 이제 출발했어요. 출발했습니다. 24절에. 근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합니까? 갑자기 모세를 어떻게 해요? 죽이려 하심. 갑자기. 근데 죽이려고 하시는 이유가 뭡니까? 그때 십보라가 피 남편이라 함은 뭐 때문에요? 할례. 그러니까 왜 죽이려 하십니까? 할례 때문입니다. 할례 때문에 죽이려 하세요. 근데 이게 이해가 됩니까? 하나님께서 보내놓고 근데 가다가 할례 안 했다고 죽이려고 해요. 이해됩니까? 이 할례는 뭡니까? 할례는 율법이에요. 율법. 이거 뭐예요? 우리로 따지면 행위. 와, 하나님 행위 때문에 죽이려고 해요. 우리가 하나님의 어떻게 구원받습니까? 믿음으로 구원받아요. 근데 여기 왜 죽이냐고요? 구원받았는데. 모세 구원 안 받았습니까? 모세 구원 받았죠. 하나님의 사람이죠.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근데 왜 할례 때문에 왜 행위를 안 해가지고 죽이라 그러냐고요? 왜 하나님 저주하시냐고요? 왜 하나님 멸하시라 그러시냐고요? 이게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갑자기 아, 믿음으로 구원 받았으면 되는 거지. 갑자기 아니 이거 생명이잖아요. 그러면 된 거지. 그럼 우리 천국 가는 거잖아요. 근데 갑자기 행위 안 했다고 하나님 죽이려 하신다? 그럼 행위로 구원받는 겁니까? 행위로 구원받아요? 근데 왜 행위 때문에 하나님 죽이려 하시냐고요? 자, 할례를 볼까요? 할례를 봅시다. 이게 이제 구원하고 연결되니까 이제 잘 들으셔야 됩니다. 자, 할례는 어디서 있냐? 자, 창세기 12장 가보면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언약을 받습니다. 이 언약이 무엇입니까? 땅, 그리고 민족, 그리고 복의 근원. 여기서 이제 민족이니까 이삭이겠죠. 이삭 아들이에요. 자녀에 대한 약속을 하십니다. 근데 15장, 자, 여기서는 아브라함이 75세예요. 창세기 15장에 와서는 횃불 언약이 있습니다. 횃불 언약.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10년이 흘러요. 85세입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 아들 주신다 했는데 아들이 10년 동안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주신 이 언약의 말씀을 잘 붙들었을까요? 안 붙들었을까요? 안 붙들었어요. 흔들립니다. 이 믿음이 흔들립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뭐라 그러냐? 내가 줄 거야. 걱정하지 마. 그러니까 여기서 뭐라 그러냐면 아브라함이 믿으니 의롭게 된다. 의롭게 됨. 이게 뭐냐면 칭의. 뭐예요? 구원이에요. 구원. 구원이에요. 아브라함이 이제 믿어요. 흔들렸는데 10년이면 10년 정도면 흔들릴만 하죠. 약속이 안 이루어졌는데 당연하죠. 근데 여기서 다시 한번 약속을 재확인해요. 횃불 언약으로 재확인을 했더니 아브라함이 오케이, 하나님 내가 믿을게요. 하니까 믿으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어떻게 하십니까? 의롭게 하세요. 칭의를 주세요. 나 믿었어요. 자, 근데 놀라운 16장에 바로 넘어가자마자 똑같이 85세예요. 여기서 아브라함이 또 인간의 방법을 또 써요. 이 자녀를 준다는 걸 못 믿어요. 그래서 첩에 자녀를 낳습니다. 이스마엘. 인간의 방법으로 이스마엘을 낳아요. 그리고 86세가 되었더라로 16장이 끝나요. 그러니까 1년도 안 되는 사이에 또 하나님 언약의 말씀을 어떻게 해요? 안 믿어요. 여기서 믿었는데 안 믿어요. 그리고 17장이에요.
여기 사이는요 99세입니다. 여기서 14년이 흘렸어요. 이 언약부터 14년이 흘렀어요. 이때 잘 믿었을까요? 안 믿었을까요? 여기서도 안 믿어요. 하나님께서 말로만 하시니까 이제 안 되겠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하시냐? 몸에 새겨주세요. 이게 뭐냐면 할례입니다. 내가 너 자녀 분명히 줄 거야. 걱정하지 마. 믿어. 14년 전에 줬던 그 언약의 말씀 내가 너 믿었잖아 여기서. 그러니까 제발 믿어 하고 진짜 못 믿으니까 몸에 새겨버려요. 하나님께서 할례로. 그래서 여기에서 할례 언약이 나옵니다. 그래서 모든 이스라엘 남자는 태어난 지 8일 만에 할례를 무조건 받아야 돼요. 그래서 할례를 받아요. 이 할례는 뭐냐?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의 언약입니다. 언약. 이게 뭐냐? 약속. 즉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 되시고 나는 하나님의 백성 된다. 그러니까 할례한 사람을 보면 누구 백성이에요? 하나님의 백성이란 표시예요. 그리고 뭐를 가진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가진 사람이 그게 할례자예요. 그러니까 할례하는 거에 뭐예요? 행위입니다. 행위. 이게 뭐예요? 순종이에요. 순종. 그래서 믿는 사람은 뭐 해야 돼요? 행위를 해야 돼요. 뭐예요? 순종을 해야 돼요. 왜요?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이에요. 이해되셨죠? 반드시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왜요? 하나님과 언약, 약속이기 때문에. 즉 믿는 사람이 뭐 해야 된다? 언약, 약속 반드시 지켜야 돼요. 뭐로요? 행위로요. 뭐로요? 순종으로요. 왜요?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이에요. 이해가 되셨죠? 자, 그럼 다시 가봅시다. 할례를 안 했어요. 근데 놀라운 건요. 보세요. 이 할례가요. 오늘 본문을 잘 보면요. 모세가 할례를 안 했습니까? 아들이 안 했어요. 모세가 할례를 안 한 것도 아니고, 모세가 안 했으면 하나님 오케이, 이해해요. 하나님 죽이실 수도 있죠. 근데 모세가 안 한 것도 아니고요. 아들이 안 했어요. 아들. 이 아들 중에서도요. 누구예요? 원어 보세요. 25절 보세요. 아들 나오죠? 근데 모세에게는 아들이 몇 명 있습니까? 게르솜과 엘리에셀이에요. 이게 다 미디안 땅에서 이미 다 태어난 애들이에요. 근데 2장에 가보면 이 이름이 첫 번째 아들 이름이 등장합니다. 18장에 가면 두 번째 아들 이름이 등장해요. 18절에 난 게 아니라 이미 났는데 이름만 거기 등장하는 거예요. 자, 이 아들들이라 그래야죠, 그러면. 근데 아들 한 명이에요, 한 명. 한 명을 할례를 안 시킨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자기도 할례 받고. 그러니까 모세가 2장 6절에 가면 모세가 나일강에서 건짐 받잖아요. 누구예요? 바로의 공주를 통해서, 핫세투스를 통해서 건짐 받잖아요. 근데 핫세투스가 2장 6절에 보니까 그 아이를 보고 딱 뭐라 느끼냐면, 아! 히브리인의 아이구나 이렇게 느껴요. 그때 알아요. 그 뭐를 보고 알아요? 할례를 보고 아는 거예요. 할례를. 모세는 할례를 받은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히브리인과 애굽 사람이 뭐가 달라요? 할례 민족이에요. 할례. 하나님의 언약 민족. 그러니까 모세의 어머니 요게벳은 그거 아는 거예요. 딱 할례를 한 거예요. 여러분, 그때 태어났으면 모세는 뭐예요? 죽었어야 돼요. 안 죽이고 뭐예요? 하나님 말씀 붙잡고 뭐 시킨 거예요? 할례를 거기 시킨 거예요. 얘 하나님의 백성이야. 그러니까 그의 어머니가 얼마나 믿음의 사람이냐고요. 안 죽이고 뭐예요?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이 보살피실 거고 하나님이 살리실 거야 라고 하는 그 믿음의 행위입니다. 그래서 할례를 시켜요. 그 할례 때문에 핫셉투스가 딱 건지고 모세를 건졌더니 아, 히브리인이구나 거기서 한 거예요. 그리고 그 언약을 알기 때문에 아들들 한 명 누군지는 몰라요. 한 명은 할례를 시켰을 거예요. 근데 믿음이 해해진 것 같아요. 모세가. 뭐를 잊은 거예요?
너가 믿었어? 아브라함도 믿었다니까요. 구원 받았어? 그럼 뭐 해야 돼요? 행위로서 순종해야 돼. 왜요? 하나님의 백성이니까. 행위해라는 거예요. 행위. 행위하라는 거예요. 근데 뭐예요? 믿음이 해해져가지고 이 둘 중에 한 명은 안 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뭐라 그럽니까? 칼 들고 죽여버릴래요. 하나님께서 나도 죽여버릴 거야. 뭐 안 지켰기 때문에. 율법, 행위. 이게 뭐라는 거예요? 하나님 백성이라는 뜻입니다.